공포 해결사.
나는 공포전담 해결사 김만두다. 그리고 이놈은 내게만 보이는 중국집 배달원이다. 오토바이 사고로 죽고 보상금도 못 받은 억울한 영혼이며 나는 이놈과 함께 공포로 떠는 사람들의 문제를 해결하러 오늘도 달려간다. 저는 구조요원입니다. 제가 해결사님을 부른 이유는 지난번 이쪽 지역에 쓰나미가 몰려왔었어요. 기사로 들어서 아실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망하고 실종된 재앙이었어요. 저는 동료들과 배를 타고 인명 구조를 하러 다니고 있었죠. 한참 가다 보니 육지에서 너무 멀리 온 것 같더라고요. 어둑어둑해지자 돌아가야 할 것 같아 배의 방향을 돌렸습니다. 아이, 이상하네. 길이 잡히지가 않아. 이게 뭔 일이야. 선장은 길을 잃었다고 했고 배에 탄 모든 사람들이 긴장을 할 때쯤이었어요. 저기요! 사람 있어요! 한 사람이 아닌데? 선장님! 저쪽으로 빨리 가주세요! 사람이 있습니다! 이상해. 물에 뜬 모양이. 무슨 소리예요? 그래서 구조 안 할 거예요? 그게 아니라 사람이라면 저렇게 뜰 수가 없잖아. 무슨 소리를 하는 거예요? 빨리 가서 구해야죠! 배를 돌리세요. 얼른요! 아이, 왜 이러는 거야, 자네? 사람은 구해야 할 거 아니야? 그러려고 온 거 아니야? 저거 귀신이에요. 분명하다고요. 사람이 물에 빠질 경우에 뜨게 되면 몸 전체가 둥둥 뜨게 되어 있어요. 하지만 저건 정수리만 떠 있잖아요. 사람이 아닌 귀신이 잡혀 뜰 거라고요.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사람이면 어쩔 건데요. 일단 가서 들어 올려보죠. 나도 그런 줄 알고 어릴 적에 둥둥 떠있던 사람 머리를 들어 올렸더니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내가 아니라 우리 누나가 들어 올렸다가 지금 어떻게 됐는지 알아요? 우리 누나 죽었어요. 돌아갑시다. 어서요. 내 말 들어요.
그래서 어떻게 됐죠? 그냥 돌아오신 겁니까? 아니요. 제가 가명했습니다. 그리고 가까이 가서 머리를 잡아 제가 올렸어요. 이게 뭔 일이야! 선장은 배를 급하게 돌렸지만 주변에 사람 머리들이 둥둥 떠서 앞을 막았어요. 그리고 거기서 밤을 새고 나서 구조가 되었는데 그 다음날 선장님이 죽고 돌아가자고 한 그 친구도 죽었습니다. 저도 곧 죽을지 몰라요. 그러기 전에 손을 쓰고 싶어서 의뢰를 하게 된 겁니다. 돌아가신 분들의 사망 원인이 뭐라고 하던가요? 심장마비라고. 알겠습니다. 다시 연락드리죠. 우리 얘기 다 듣긴 한 거야? 업무 중엔 옆에 붙어 있으라고 했잖아. 파트너가 이렇게 불성실하니 원. 밖에 있어도 다 들리는데 뭐하러 붙어있냐? 아, 얼른 타. 뭐가 문제인지 가서 봐야지. 잘 잡아. 초고속으로 갈 거니까. 마을은 해일로 초토화가 되었는데 바다는 아무 일 없듯이 잠잠하네. 근데 의뢰인이 본 게 아무리 해석을 노란머리 니식으로 해보려고 해도 뭔지 모르겠어. 이 바닥의 토지가 문제인 거야? 그건 아닌 것 같아. 야! 고기 시체 다 깔렸어. 이게 뭐야, 징그러. 일단 빨리 빠져나가자. 야, 마술을 부리던지 어떻게 해봐. 배가 나가질 않잖아. 왜 이렇게 죽은 물고기들 천지야? 이건 그냥 죽은 고기가 아니라니까? 다시 물어보는데 뭐로 보여? 병신아, 죽은 고기지 뭐가 더 있어? 생명이라고. 이 고기들도 억겁을 통해 사람으로 태어나는 그런 생명. 우리 생명이 알고 보면 여러 개가 아니라 단 하나라고 생각해봐. 우리는 이 고기가 되기도 하고 이 고기가 인간이 되기도 하는 거야. 내가 물고기였다고? 내가 해결사 하다가 정신병원 가겠다. 아니면 교주가 되던가. 나를 믿어라. 에이씨. 모든 생명은 인간과 같다는 거야, 병신아. 같기는 뭘 같아. 그저 죽은 고기일 뿐이지.
지금 본 게 뭐야? 야, 그거 아직도 있어? 아, 빨리 치워! 나도 죽고 나서 한 거지만 나도 너도 그리고 이 생명들도 이 우주에 같이 공존하고 있는 거야. 하나의 생명이지만 여러 가지 모습으로. 그리고 이 고기들은 2004년 12월 26일 인도네시아 수마트라 섬에서 엄청난 쓰나미가 일어났을 때 죽은 고기들이야. 그때 물고기들의 영혼이 왜 남의 나라에 와서 물귀신이 된 건데? 거기다 사람까지 심장마비 일으켜 죽이잖아. 내가 미리 알아본 사망자 차트야. 봐봐. 물고기들이 죽인 게 아니라 쇼크를 받으면 심장마비를 일으킬 수 있던 사람들이었어. 심각한 고혈압 환자들이었다고. 쓰나미로 죽은 고기들은 사람으로 태어나기 직전의 고기들이었던 거야. 그런데 끊임없이 사람만 회생하려고 해. 그걸 깨닫게 하려고 이쪽으로 흘러온 거야. 깨닫게 하려고. 어떻게 깨달아, 인간이. 지구가 인간 땅인 줄 알고 독점했는데. 이번 의뢰는 패스. 에이구, 먹고 살기 힘들구만. 아, 쥐꼬리만한 의뢰비로 언제 벌어 언제 집 사나. 아유, 내 팔자야. 야, 뭐 하는 거야? 이러다 물에 빠져. 아이, 그만해! 그만 못한다면 내가 너를 왜 택했는데 네 놈 먹고 살게 해주면서 좋은 일 많이 해서 사람으로 태어나려고 하는데 포기를 한다고? 아, 안 돼! 수영 못한다고! 그 뒤로 나는 노랑머리의 능력을 빌리고 바다 안을 물고기처럼 헤엄쳐 사람들이 버린 쓰레기를 주우러 다녔다. 귀신 잘못 만나서 이게 무슨 고생이야. 에휴, 야, 이렇게 나 혼자 한다고 세상이 바뀌냐? 시작이 반이다. 혼자서도 시작하는 거야. 그럼 10사람이 100사람 되겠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